대통령을 공감시킨 한 아이 엄마의 용기.
춘천에서 온 한 아이 엄마. 저는 일단 애가 하나 있고 이제 이 아이가 39개월 정도 됐다 보니까 이제 둘째 생각이 슬슬 나요. 저는 둘째를 낳고 싶습니다. 뭐 가능하면 셋째, 넷째도 낳고 싶어요. 근데 <laughs> 이제 다들 아이를 안 낳으시는 분들 입장이어서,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임신할 수 있는 사람이고 출산해서 애를 육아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제 입장의 얘기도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지금 저희 현실적으로 저희 남편이 외벌이를 하고 있고 제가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으나 지금 저희 이 생활이 아이 하나 딱 키우는 이 세 가족으로 금액이 딱이에요. 거기다 이제 정부에서 지원하는 지원금까지 해가지고 이게 딱 맞아서 여기서 애 더 낳으면 저희 휘청해요. 이제 둘째를 가지려고 하니까 저희 신랑은 저랑은 반대로 되게 현실주의자 입장이라서 둘째 안 된다. 우리 집 휘청하고 우리 노후는 어떡하냐. 아, 근데 또 저는 너무 낳고 싶어요. 애가 너무 이뻐요. 너무너무 이쁘고 그래서 너무 낳고 싶은데 우리 신랑 말대로 맞는 말이야. 근데 또 어르신들은 맨날 지나가면서 한 대씩 치면서 하는 말이 하나 더 낳아. 애들 밥그릇은 지네가 달고 나오는 거야. 하나 더 낳아. 맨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저는 그 사이에서 갈등이에요. 왜냐면 제가 낳을 수 있는 사람이니까. 저는 이제 애를 가지게 되면 또 커리어가 이미 저는 아예 절단. 그럼 이제 와서 제가 새로 시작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그게 가능한지요? 저는 이미 강원 청년센터라고 거기에 가입이 되어 있는데 거기서 날라오는 문자들 맨날 그거예요. 제 마음 살펴주겠다 와라. 너가 일자리가 없어서 네 마음 슬프지 와라. 내가 상담해주겠다. 혹은 자소서 써주겠다. 저도 자소서 잘 쓸 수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현실적인 문제와는 거리감 있는 그런 얘기만 와요. 근데 제가 원하는 건 뭐냐면 제가 임신을 하고 나서도 그리고 또 출산을 하고 나서도 제 커리어가 혹은 새로 생성되거나 혹은 있었던 커리어를 연장할 수 있게끔 시간제 인턴 같은, 네, 왜냐면 현실적으로 풀 잡은 불가능합니다. 진짜요. 저 4시에 하원해가지고 지금 이거 끝나면 달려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시간적으로라도 일을 하면서 제 커리어를 유지할 수 있게 혹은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둘째 낳을 수 있게. 셋째도? <laughs>
네. 이건 실제로 현실적인 문제인데 아이를 낳아 기르는 게 옛날에는 개인 일이었는데 완전히 사적인 영역이었잖아요. 뭐 애 낳든지 말든지 키우든지 말든지 이건 전적으로 개인 문제다라고 했는데 요즘은 이게 공동체의 존속 문제가 됐어요. 지금은 나라 망하게 생겼잖아요. 그죠? 절멸하게 생겼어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데가. 그러면 이제 공동의 문제가 됐다. 이제 국가적 과제, 공동체의 과제가 됐으니까 공동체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게 원래 첫 애를 낳는 사람이 둘째 낳는 게 쉽죠. 근데 둘째가 셋째 낳는 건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재정적인 문제만, 개인의 고통, 힘든 것만 해결이 된다면, 그죠? 그 측면에서는 국가 정책으로도 어떨지 한번 검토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